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1년 11월 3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10시 2분경이 되었습니다. 제 리뷰 종목은 SK케미칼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K케미칼은 오늘 뭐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에서 이제 마무리됐고요. 현재 주가는 18만 1,500원입니다. 자, 제가 SK케미칼도 리뷰를 진행해드리고 있죠. SK케미칼. 최근에는 제가 8월 26일 날에 리뷰를 진행을 해드린 것 같고요. 워낙 뭐 옛날부터 꾸준하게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하면서 이미 수익을 상당히 많이 본 그런 이제 종목이고, 최근에 가격이 좀 꾸준하게 좀 빠지다 보니까 제가 또 매수에 대한 레벨을 또 말씀드렸고, 아마 이거 제가 실시간 방송에도 또 리뷰를 진행을 아마 했었던 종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바라보는 그런 이제 가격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재 수준이 되겠죠. 이제 한 17만 2천원대에서 1차 매수에 대한 관점, 그리고 2차 매수에 대한 레벨로 이제 13만 8,500원대, 그리고 또 3차 매수에 대한 관점은 이제 92,000원입니다. 뭐 늘 말씀을 드리지만은 제가 이런 이제 레벨대까지 가격에 빠져라 라고 기대를 하는 그런 이제 부분이 아니라, 현재 또 시장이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우리가 분할 매수에 대한 시나리오를 이제 만들어서 대기를 해주고 있는 그런 이제 부분이고, 현재 수준에서 이제 베팅은 1차 베팅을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보는 관점은 이제 현재 수준에서 1차 베팅 들어가시면 이제 좋을 것 같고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이제 분할 매수에 대한 이런 이제 시나리오를 만들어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뭐 현재 실적도 뭐 요번에 뭐 잘 나와준 그런 이제 부분이기 때문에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좀 보고 들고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또 조정에 대한 그런 이제 기간도 굉장히 길었어요. 그래서 현재 보시면 조정을 거의 한 1년 3개월 정도 길게 조정을 받았고, 그리고 조정에 대한 그런 폭 같은 경우에도 고점 기준 저점까지 한 48%, 한 50% 가까이 현재 이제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현재 수준에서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베팅 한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이제 괜찮은 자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충분히 저는 이제 현재 레벨 수준에서 1차 베팅 말씀을 드리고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2차 매수에 대한 레벨, 이렇게 이제 14만 8,500원대 전략만 수립을 해주시게 된다라면은 아마 안정적으로 좀 트레이딩 이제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 SK케미칼 제가 리뷰를 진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용도를 좀 말씀을 드리고요. 또 제 개인적으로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멤버십 영상도 또 매일같이 꾸준하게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오늘도 현재 영상 녹화를 끝마치고 현재 업로드 중에 있고요. 업로드가 마무리되면은 또 멤버십 전용 영상으로 제가 또 리뷰를 해드릴 예정이고, 업로드를 또 해드릴 예정이고요. 멤버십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한 영상에도 총 87가지 종목을 한꺼번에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길이가 조금 길게 1시간 정도 좀 진행을 이제 하고 있으니까 멤버십 영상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 생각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SK케미칼 리뷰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